연회비 삼만 원부터는 아주 그냥 날카롭게 보는데
네이버에서 쓸 카드가 없어요. 멤버십 이제 가입 안 해줄 거야. 그래서 회원 하면은 약간 해줄게.
삼십만 원을 연에 낼 수 있냐, 그리고 그만큼의 혜택을 받을 수 있냐라고 하면
지금 발급받아서 써보기에는 좀 적절한 시기다.
다음에 하나씩.
오, 이게 영상으로만 보던 그
감사합니다.
아,
음,
어, 첫 출연이신 거죠?
처음 하시죠?
저 처음이죠?
전 한번
네,
오.
해봤어요.
영상으로만. 아, 또.
<laughs>
자기소개 한번 해보실래요?
아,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카드고릴라 마케터 브라운이라고 하고요. 제가 그래도 라임님은 아시겠지만 제가 한때 사내에서 신규 카드를 좀 소개를 하고 그런 시간을 가졌던 신규 카드 브리핑을 했던 담당자였습니다. 네, 오늘 좀 한번 카드를 한번 예리하게 한번 봐보겠습니다.
오.
왜 웃으세요?
여러 의미로 핫한 네이버 현대카드 에디션 투입니다. 알짜카드로 소문났던 네이버 현대카드가 단종되고 출시한 카드죠. <clears throat> 한도를 높였어요. 최대 이만 원까지, 이만 포인트까지. 하나, 둘, 셋. 오, 전원 쓴다.
오.
그러면 신상카드 브리핑 이어서 <laughs> 브라운님 먼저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?
<laughs> 정확히는 신규 카드 브리핑이었고요.
네, 신규 카드 브리핑.
네. 저 할인 한도가 늘어난 게 일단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네. 그 부분 때문에 정말 네이버 쇼핑을 자주 한다 싶으면 저는 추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한도가 높아졌다는 게 좋은 거거든요. 왜냐면 저는 한 카드만 막 파기 때문에 한도가 낮으면 할인율이 아무리 높아도 받을 수가 없잖아요. 적립이든 할인이든. 그래서 한도가 높아졌다는 거에 대해서 이만 원이면 쓸만하다. <laughs> 제가 연회비 삼만 원부터는 아주 그냥 날카롭게 보는데 이만 원까지는 그래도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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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, 기준이 이만 원이시군요. 와.
이만 원대까지는 그래도 써볼만하다.
하긴 요즘 이만 원이면, 요즘 이만 원이면 싼 편이죠.
예. 그래서 오를 들었어요.
네이버에서 쓸 카드가 없어요. 저거 말고는. 근데 사실 단종됐고 시즌 원은 단종됐고 이제 에디션 투인데 뭐 장단점이 있겠지만 비교적 그 전 카드보다 씀씀이가 좀 더 커져야 된다는 그럼에도 혜택 뭐 합치면 좀 많이 올라가잖아요. 최대 할인이. 그래서 뭐 그거나 한도적으로 봤을 때 저도 그래서 쓰라고 추천할 것 같습니다. 아, 너무 약간 멤버십 이제 가입 안 해줄 거야.
네.
그래서 회원 하면은 약간 해줄게. 그래서 돈을 좀 더 쓰긴 해야 돼요. 근데 사천 얼마밖에 안 하던데? 오천 원? 사천구백 원?
사천구백 원.
신한카드가 육 년 만에 출시한 프리미엄 카드라고 해요. 이게 바우처 리스트가 꽤 괜찮아요. 뭔가 마이리얼 트립 이런 것도 있고. 하나, 둘, 셋.
어?
어, 없어요?
<laughs> 너무 삼만 원 넘어서?
삼만 원 넘어서 그런가 지금?
아, 그건 아니고.
삼만 원도 그래도 삼십만 원에 육박하는데 거의.
삼십만 원이라서?
삼십만 원을 연에 낼 수 있냐, 그리고 그만큼의 혜택을 받을 수 있냐라고 하면 사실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.
음.
연에 쓸, 쓰는 총 금액도 많지 않고 저한테는 맞지 않는 카드다.
그쵸. 음.
연회비가 일단 굉장히 높은 카드이긴 하지만 바우처 구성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좀 다채로운 느낌이 있어요. 지금 이제 영국 여행을 계획을 하고 있는데 마이리얼 트립에서 굉장히 쓰임새가 많을 것 같아요.
요즘 신한카드 플레이트 많이 예뻐졌더라고요. 응, 응.
근데 약간 저런 느낌이 트렌드 아니에요?
맞아. 맞아.
되게 크게 뭔가 B 이렇게 있고.
예, 예. 맞아.
저 사실 지금 카드를 찾고 있어요. 메인 카드를. 지금 하이포인트 쓰는데 그게 단, 이제 끝나가지고 단종돼서 유효기간이 얼마 안 남아서 이제 프리미엄 카드를 쓸 것이냐 마일리지 카드를 쓸 것이냐로 고민을 하다가 이것도 약간 지금 후보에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마일리지 적립을 하면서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이제 다만 천 원당이 아니라 천오백 원당 일 마일리지인 게 조금 아쉽고 쓸 수도 있다. 쓸 것 같다. <laughs> 네.
여지가 있다.
메리어트, 아코르 다음으로 이제 롯데카드랑 콜라보해서 나온 힐튼 아너스 아멕스 카드인데요. 이게 호텔 제휴 카드예요. 다른 제- 호텔 제휴 카드랑 다르게 조금 심플합니다, 혜택이. 하나, 둘, 셋. 오.
저걸 활용을 잘하는 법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만약에 해외에 나가서 내가 힐튼 계열 호텔을 빠삭하게 알고 있고 저걸 활용을 잘 하겠다 하면 나쁘진 않은데 국내에는 힐튼 호텔이 많이 없어가지고.
기본적으로 이런 호텔 제휴 관련 카드 같은 경우는 일단 이용 실-, 실적 자체가 일단 높은 편이다 보니 제가 이제 여러 카드를 좀 쓰는 성향이다 보니까 개인적으로는 선호하지 않습니다.
아.
네. 어, 굳이 할인형과 포인트형을 비교를 했을 때 저는 이제 포인트형을 선호하지 않는다는 측면에서 더더욱 좀 저랑은 안 맞는 카드라고 생각을 해서 전 개인적으로는 제 취향은 아니다.
그리고 저는 요즘에 호캉스보다는 <laughs> 캠핑에 빠졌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좀 더 이제 <laughs>
다른 길로.
아이비케이 포인트 삼 점 팔. 신규 차트에서 이제 방, 막 순위가 상승 중인 카드더라고요. 네, 하나, 둘, 셋.
음.
오, 이거는, 이거는 혼자만 나가는데요.
어, 삼만 원 넘, 삼만 원 넘었는데.
아, 이거는 근데 이 카드를 <laughs> 삼만 원이 넘는데도 왜 뭐를 들었냐면 지금, <laughs> 지금 이벤트를 하고 있거든요.
아.
그래서 충분히 연회비가 상쇄가 된다.
저 적립률 자체가 일 점 오 퍼센트면은 일단 좋은 적립률이라고 생각을 했어요. 일단 한도도 없기 때문에. 근데 아까 카이님이 말씀해주신 것처럼 지금 카드고릴라에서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 지금 발급받아서 써보기에는 좀 적절한 시기다라고 일단 생각을 하고,
저는 일단 해외 가맹점 이용 금액에서 오 퍼센트인 게 크게 메리트가 없어요. 그렇게 많이 갈 수 있는 상황도 아닌데 저 오 퍼센트를 과연 받을 수 있을까? 저라면 안 쓸 것 같아서 지금 X를 들었습니다.
네, 요것도 일단 할인형과 스카이패스형 두 개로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고, 네, 좀 프리미엄 카드입니다. 하나, 둘, 셋.
잠깐만요.
좀 시간 좀 더 주세요.
<laughs> 잠깐만요. 잠깐만요.
왜 바로 안 하세요?
<laughs> 리얼 고민하고 있어 지금.
<laughs>
하나, 둘, 셋.
이 카드 같은 경우는 이제 바우처 서비스를 제공을 하는 항목들이 세 가지로 좀 적은 편인 것 같고, 건당 이십만 원 이상을 결제했을 때 이제 일만 원 청구 할인이면서 또 이제 저게 이제 시기라는 조건이 붙거든요. 네, 조건이 좀 너무 많은 느낌이라서 저한테는 좀 다소 혜택을 받기 어려운 카드다 싶어서 저는 X를 선택을 했습니다.
HERITAGE Class 연회비가 십이만 칠천 원이면 사실 제이드랑 좀 비슷한 레벨이라고 볼 수 있는데, 제이드는 십만 원 상당의 바우처를 제공을 해줘서 제가 그것도 <laughs> 삼만 원 미만이 돼서 한번 발급을 받아본 프리미엄 카드였어요. <laughs> 근데 이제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팔만 원 상당이기 때문에 조금 상쇄되는 면이 낮고, 그리고 국내외 가맹점 일 퍼센트 할인이라는 게 사실상 저 연회비를 내지 않더라도 받을 수 있는 할인율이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X를 들었습니다.
저는 O를 들긴 했는데 이게 뭐 당장 쓰고 싶다라기보다는 연회비가 일단 아까 앞서 나왔던 베스트 X보다는 저렴해요. 그래서 포, 그 프리미엄 카드를 고민하고 있어서 약간 세모 느낌? 이제 고민을 한번 해볼까? 내 바구니에 넣어볼까? 약간 그런 느낌이긴 한데 공항 라운지가 동반 일 인이 포함인 게 괜찮은 것 같거든요. 연회비 비싸지 않으니까 롯데백화점 상품권 받고 한번 써볼까? <laughs> 아니면 포인트리 받고 팔만 원 그냥 받으면 되니까.
오늘 기억에 남는 카드 하나씩 뽑고 끝내겠습니다.
신한카드 더 베스트 X입니다.
저도 생각이 똑같아요. 뭐 따, 따라한 건 아니고 <laughs> 제가 그냥 독자적으로 생각을 한 건데 저도 신한카드 베스트 X입니다.
기업은행의 IBK 포인트 삼 점 팔.